안녕하세요. 올다마티비의 밀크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짜잔 반짝핑
누구야? 누구야? 윤준이야?
그리고 자 큐앤에이 맨 마지막에 큐앤에이 찍어볼 건데 첫 번째 뚜껑을 열고 이렇게 있어요.
뭐 벌써 와? 한다며?
이렇게 여기 안에 솜인형도 들어있어요.
노동자들은 안, 안 하지 그러면은.
솜인형이 들어있어요.
병원도 너 짠짠한 병원 놀아.
잘나요.
응. 애기 있다면 좀, 좀 이제 약 먹여놨다.
많은 아 그리고 꿀팁 알려줄게요.
야, 내가 밥 먹여놨다. 약 먹여야지. 좀 이따가.
꿀팁 여기 양말 이렇게 꾹 눌러주면 아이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
아니, 근데 서울 아동병원 한가 있다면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이야 짠! 이거 봐봐요. 이렇게 예쁘죠?
언니가 얼마나 기침이 좀 자들어졌나 안 졌나 봐.
네, 이제 이제 큐앤에이 한번 볼 건데요.
수액을 하나 맞춰야 될 건데 큰일 났네.
자, 이 편에서 보세요. 이제 그만 안녕. <clears throat> 여러분 재미삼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